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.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? 아, 드디어 추석 명절이 왔네요. 와, 추석이라고 생각하면 무엇인가 가득하고 풍요롭고 대박을 터뜨려야 무엇인가 즐거움이 있을 것 같은데, 저는 올해 추석 명절 너무너무 즐겁게 지낼 것 같습니다. 올해 연초부터 시작해서 쭉 추석날까지 생각해보니까 정말 많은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 제일 자랑스럽고 제일 행복하고 영광스러운 날, 우리 7월 14일 날 저희 북한 이탈 주민의 날, 저희 북한에서 온 많은 분들을 응원해주고 격려해주는 의미로 우리 대통령님께서 탈북민의 날 지정해 주셔가지고 제1회 행사에 또 저희 아들과 제가 모자가 <laughs> 참석하는 영광을 지냈죠. 늘 행사라고 하면 제가 가수이다 보니까 초대 가수로 <laughs> 가수님 모시겠습니다 이렇게 했는데, 이번에는 저희 아들이 주인공이 되었어요. 그래서 탈북 청소년들 중에서 지금 학생들 중에서 그래도 학교 생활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고 이런 학생들을 쭉 전국에서 추천받다가 그 중에서 저희 아들이 첫 번째로 <laughs> 선택이 되었는데, 저희 아들은 사실 나름 바른 생활을 하는, 요즘 무슨 T? 예, 뭐 A 뭐 이런 게 있는데 우리 아들은 T예요. 네, T는 주로 바른 생활하는 학생이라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우리 주영이는 학교에서 공부도 잘하고 또 학교 회장도 맡고 있고요. 성적도 우수하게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. 아침에 학교 나갔다가 학원까지 다 마치면 집에 한 10시 반 돼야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아빠 엄마인 우리 성인들보다 아들이 더 빡세게 생활을 하는, 올 한 해, 이 한 해 저희 아들이 너무 빡세게 공부하다 보니까 어떤 때는 조금 잔소리하고 싶을 때도, 아, 그래, 이 잔소리 엄마가 대신 걷어줄 거 걷어주고 챙겨줄 거 챙기면 되지, 저 공부하는 거, 이래서 지나칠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모든 게 덤으로 덤으로 쌓아져 가지고 대통령님 모시는 그 탈북민의 날 제1회 행사에 아들이 딱 안고 <laughs> 제가 그 옆에 덤으로 따라가는 영광을 지냈는데, 이야, 참 좋더라고요. 늠름하고 올해로 보면 탈북한 지 지금 딱 10년이 됐어요. 10년이 되다 보니까 10년 동안 꽤 많은 일들이 있었구나. 그리고 아들만 놓고 봐도 이 10년 동안 우리 아들이 이만큼 성장했으니까 제가 또 그만큼 나이가 먹었다는 사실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그렇지만 늘 이뻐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우리 팬님들 덕분에 저는 10년 전 그 나이나 지금 이 나이나 변함이 없이 생활합니다. 어디선가 기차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. 저희 집 밥솥에 밥이 돌아가는 소리가 아니에요. <laughs> 저거 이제 쫙 소리 나는데 어떡해? <laughs> 어떻게 끊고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괜찮아, 그냥.
아니, 내가 아까 저것 때문에 뭐라.
아, 괜찮아, 스톱. 이대로 다 올려, 이거까지. 그만해.
다 올리는 거예요?
다 그대로.
야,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 저희 밥솥이 또 이 방해를 하네요. 매일매일 찍지 않고 이렇게 까물에 콩나듯 이렇게 찍고 제가 저 밥솥이 저를 혼내는 것 같아요. 우리 팬님들이 그동안 얼마나 기다렸는데 말이야. 향진아! 이러고 제가 샥 하고 소리 나는데, 네, 이게 바로 그냥 편집 없이 찍는, 오랜만에 편집 없이 찍는 전향진의 사랑노래 방송입니다.
리얼리티.
네, 그러다 보니까 올해 추석 명절은 저희 집안에서는 풍요로운 추석 명절이 됐어요. 올 한 해 많은 분들께서 추석 명절 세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시고 가정의 행복이 가득가득 차게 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한 것 같아요. 추석이라고 하면 대부분 그러더라고요. 추석날에 제일 듣기 싫은 말, <laughs> 듣지 말아야 되는 말, 하지 말아야 되는 말, 여러분들 뭔지 아시죠? 네, 그거는 참고하시고 제가 말을 안 해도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리라고 생각하고요. 추석 연휴 이번에는 좀 길더라고요. 네, 토요일부터 사람들이 준비를 쫙, 정말 저는 그래서 추석 연휴부터 추석 명절 행사가 또 끼어가지고 올해 추석은 정말 빡세게 움직일 예정입니다. 여러분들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 추석 연휴 시작부터 끝까지 화이팅 넘치는 추석 연휴가 되시고 많은 분들께서 정말 정말 풍요로운 한가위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면서 마지막에 요 대목으로 인사 마무리하겠습니다. 9월에 뜨는 저 달은 풍년가를 부르는 달. 여러분들 온 가족의 행복이 가득하고 풍요로운 한가위 보내세요. 여러분들 안녕, 또 만나요. 사랑합니다. <laughs>